안녕하십니까. 창업진흥원 생태계조성부 송민석 과장입니다. 저는 앞서 설명 들으셨던 창업 사업화 지원 사업 이외에 창업기업인들에게 필수로 필요한 입주 공간 등에 대한 지원에 대한 인프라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릴 사업은 창조경제혁신센터입니다. 창조경제혁신센터는 정부와 민간이 함께 협업하여서 구축한 창업지원센터입니다. 전국 17개 시도시에 각 지역의 특색에 맞는 대기업들이 연계되어 있으며 이 대기업들과 같이 연계하여서 창업기업들에 대한 보육 및 입주 공간, 그리고 기타 다른 지원들을 하고 있습니다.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는 센터마다 다른 특색을 반영하여 멘토링, 창업교육, 투자유치 IR, 창업경진대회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원스톱 서비스 지원을 통해서 창업 관련된 특허, 금융, 경영 등에 대한 컨설팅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전국 17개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는 서울 같은 경우에는 CJ, 대전 충남 같은 경우에는 한화 등이 연계되어 있어 관련된 대기업들에 대한 수요가 있거나 관련된 분야에 대한 사업을 하시는 스타트업 분들께서는 해당 센터를 통해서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관련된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입주와 기타 지원을 받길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창조경제혁신센터 홈페이지를 통해서 각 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온라인 신청 접수하시고 입주에 대한 신청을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안내드릴 사업은 중장년 기술창업센터입니다. 중장년 기술창업센터의 경우 만 40세 이상의 중장년 분들의 성공적인 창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27개 센터가 있으며 중장년 센터에서는 입주와 그 다음에 코워킹, 네트워킹 등에 대한 필요한 공간과 기타 경영 및 마케팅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가장 큰 특색으로는 중장년 기술창업센터에서는 대기업 공공기관 등에 소속된 예비 퇴직자분들을 대상으로 맞춤형 기술창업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퇴직 이후에도 중장년 분들이 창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련된 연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절차들은 기술과 경험과 경력, 그 다음에 기술에 대한 정보들을 많이 갖고 있는 예비 창업자분들의 창업을 유도를 할 수 있는 걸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관련된 중장년 기술창업센터의 신청 입주나 이제 기타 교육을 신청하기 희망하신 분들께서는 K스타트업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안내드릴 사업은 판교밸리 창업존입니다. 판교밸리는 알고 계시는 것처럼 다양한 유수의 스타트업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뿐만 아니라 글로벌 네트워크 대기업들이 같이 있어서 창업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공간으로 지금 각광받고 있습니다. 판교밸리 창업존에는 약 100여 개사가 입주를 할 수 있으며 입주할 경우 사무공간 플러스 회의공간, 그 다음에 기타 입주기업들을 대상으로 교육 및 멘토링, 그 다음에 글로벌 진출 지원, 마케팅, IR 등에 대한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큰 이점으로는 판교 창업존 내에는 통번역센터와 그 다음에 글로벌 통신 환경을 테스트할 수 있는 글로벌 테스트 베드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글로벌 진출 희망하신 창업기업 분들께서는 입주하셔서 다양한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이상 판교밸리 창업존까지 인프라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창업진흥원에서는 창조경제혁신센터, 중장년 기술창업센터, 판교밸리 창업존 이외에도 다양한 보육공간을 지원하고 있는 사업들을 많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각 센터마다 그 보육기간이나 입주 신청 절차는 상이하지만 이에 대한 내용들은 입주 신청 절차가 상이하여서 관련된 내용들은 K스타트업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셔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